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로코 선수에 대한 매우 핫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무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기간에 미드필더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미드필더 Amrabat를 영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로코 출신 미드필더인 이 미드필더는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 흠잡을 데 없는 활약을 펼친 이후 매우 잠재력이 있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Amrabat는 결국 많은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천구백구십육 년생 미드필더는 텐헤그 감독으로부터 여러 경기에 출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Amrabat는 자신이 가진 자질을 결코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Amrabat의 성능은 무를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올드 트래포드 팀은 임대기간이 끝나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모로코 스타를 피오렌티나로 돌려보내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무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이 끝나면 바이아웃 조항을 포함해 Amrabat를 일 년 동안 빌려주느라 약 구백만 파운드를 잃었다. 하지만 Amrabat가 지금처럼 계속 부진한 성적을 낸다면 올드 트래포드에 오래 머물겠다는 이 미드필더의 꿈은 사라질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기간에 Amrabat는 피오렌티나를 떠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일을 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탈리아 팀은 무가 내년에 Amrabat를 완전히 인수하지 않으면 완전히 말했다. 모로코 선수는 피오렌티나를 고수하는 대신 다른 클럽으로 가는 길을 찾을 것입니다. Amrabat의 부진한 폼은 이번 시즌 무이 잊을 수 없는 성적을 이끄는 이유 중 하나이다. 올드 트래포드 홈팀은 프리미어리그의 지난 오 경기 중 사 승을 거두었지만 텐헤그 감독의 팀이 행운의 신의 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무는 현재 승점 이십일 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프리미어리그 순위 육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레드하프의 모든 승리는 낮은 등급의 팀을 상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비 육 팀을 만날 때마다 무는 늘 패하고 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